제육십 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연출상 최악의 악 한동욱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디즈니 플러스 최악의 악의 연출을 맡은 한동욱님은 인간의 복잡한 감정선을 뛰어난 연출로 표현하며 누아르의 퀄리티를 한 차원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악의 악 연출을 맡은 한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최악의 악이 잘 될 수 있게 사랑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바람의 박호식 대표님, 그리고 위대한 사나이 픽처스의 한재혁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모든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가족처럼 모두가 연출자인 것처럼 열심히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어, 제가 이 상을 받은 것 같고, 이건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저희 팀 모두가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준 우리 지창욱 배우에게 특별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